자, 십오 번은 에이비가 이고 비씨가 이고 에이디가 삼이고 요 각도가 삼분의 파이면 여기도 삼분의 파이가 되고 요걸 우리가 x라고 둬보자. 그럼 비디에 대한 제곱이 사 더하기 구 빼기 이, 삼은 육, 십이 곱하기 코사인 세타 이분의 일인데 이게 이, 이, 사 더하기 x제곱 빼기 이 곱하기 이 곱하기 x 곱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라 x제곱 더하기 이엑스 이게 육, 십삼 빼기 칠 마이너스 삼은 영 나와서 x는 마이너스 일 또는 일 또는 마이너스 삼이 나오거든. 근데 길이니까 일이어야 되겠지. 그래서 요 길이가 일인 걸 알았어 지금. 요 길이 일이 되는 걸 알게 됐어. 그래서 씨디는 일이야. 그리고 여기 각이랑 여기 각이 서로 동일하니까 닮음이거든. 누구 닮음이에요? 요렇게랑 요렇게 닮음이죠. 요거랑 이 큰 게 닮음이에요. 음. 그럼 선생님 요 길이를 a라고 두게 된다면 이 전체가 삼 플러스 a면 그것의 절반이 건 거니까 이게 이분의 삼 플러스 a가 되거든. 그러면 이 더하기 이분의 삼 플러스 a를 a는 요만큼의 길이는 이것의 두 배와 같거든. 그러면은 사 더하기 삼 플러스 a가 사에이인 거니까 삼에이가 칠 나와서 a가 삼분의 칠이 나와. a가 삼분의 칠이래. 그러면 이제 요 삼각형이 여기 각이 삼분의 파이잖아. 음, 사인 삼분의 파이분의 a, a가 삼분의 칠이지. 삼분의 칠이 사인 세타분의 일과 같아서 이분의 루트 삼이니까 삼 루트 삼분의 십사가 사인 세타분의 일이거든. 그럼 사인 세타는 십사분의 삼 루트 삼이 나오게 되고 삼분의 칠 더하기 일 곱하기 십사분의 삼 루트 삼 해주면 돼. 그럼 삼분의 십 곱하기 십사분의 삼 루트 삼인 거니까 칠분의 오 루트 삼하고 나올 수 있겠다. 그치? 그래서 이렇게 찾아가시면 되고요. 그 이십일 번이랑 이십이 번은 내일 보고 버려. 여기까지는 할 필요 없을 것 같고 이십구 번이랑 삼십 번도 일단은 지금은 쌤 패스할게. 뭐 이십구 번까지는 한번 풀어줄게.